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목요일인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흐리다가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대구 십이 점 일, 구미 팔 점 오, 안동 칠 점 팔 도 등으로 어제보다 이 도 정도 낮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이십이, 구미 이십일 도 등으로 어제보다 삼 도 정도 낮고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밤부터 시작되는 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고 경북 북동 산간에는 눈이 내리는 곳도 있는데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북동 산간의 예상 적설량은 일에서 삼 센티미터입니다. 대구기상대는 내일은 새벽에 눈 또는 비가 그친 뒤 낮에는 대체로 맑다가 밤에 경북 동해안과 북동 산간에 비 또는 눈이 다시 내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도시뿐만 아니라 농어촌 읍면 지역도 생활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쓰레기 불법 투기가 성행하고 있지만 수거도 단속도 이루어지지 않아서 민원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한기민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영덕군 영덕읍의 주택가 도로변, 지정된 장소가 아닌데도 각종 쓰레기가 잔뜩 쌓여 있습니다. 씨씨티비가 작동 중이라는 경고문이 붙어 있지만 버리는 주민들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밤에도 버리고 낮에도 언제 갖다 버린지 모릅니다. 이래가지고 한 봉지 두 봉지 쌓여놔도 뭐 그거 버리는 데인데 하고 갖다 버려도.
잠시 뒤 수거 차량이 도착했지만 종량제 봉투에 담긴 쓰레기만 가져갈 뿐 불법 쓰레기는 그냥 놔두고 가버립니다. 지정된 장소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종량제 봉투는 매일 수거되지만 불법 쓰레기 더미는 쌓여만 갑니다. 그렇다고 단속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지역이 좁아갖고 예, 전부 다 아니까 부과하기가 참 힘들거든요. 서민청에서 버리기 때문에 그 백만 원 이하 과태료 물기가 참 힘듭니다.
실제로 영덕군이 올 들어 쓰레기 불법 투기를 단속한 실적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재활용품 분리수거도 허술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분리수거대만 있을 뿐 정작 이를 담을 용기나 마대는 온데간데 없어 재활용품과 일반 쓰레기가 뒤엉켜 쌓여 있습니다. 일부 주민들의 몰지각한 행동과 행정기관의 안일한 대처로 생활 쓰레기 관련 민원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기민입니다.
지역 서예계 거장 남석 이성조 선생이 기존 화풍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형태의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붓이 춤추도록 내버려뒀더니 지금까지 보지 못한 이미지가 나왔다고 밝혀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윤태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남석 이성조 작가가 올해 일흔일곱 살을 맞아 희수 기념전을 열고 있습니다. 고희 전시회에 이어 칠 년 만에 여는 개인전인데 이번에 선보이는 작품은 서예와 문인화를 주로 그렸던 기존의 작품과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얼핏 보면 원자 구조 같기도 하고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세포 같기도 하고 또 우주에 떠있는 군성 같기도 합니다. 칠 년 전 고희전 이후 실명 위기의 아픔을 겪었는데 어느 날 문득 서예니 그림이니 하는 구분은 무의미하다는 것을 깨닫고 마음이 이끄는 대로 또 붓이 춤추도록 내버려 두었더니 이런 형상이 나왔다고 말합니다.
붓 가지고 글씨 쓴 사람이지 이런 그림 그린 사람이 아니거든요. 제삼의 에너지가 내한테 접목이 돼서 내 의지대로 그려진 그림이 아니다는 겁니다. 이게.
서예 인생 육십 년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동양화 물감을 사용해 그림을 그리면서 시력을 회복했고 마치 신들린 것처럼 백열한 점의 그림을 완성했습니다. 작품이 탄생한 배경도 신비스럽고 백열한 점이 거대한 작품을 이루는 하나의 퍼즐 조각 같은 느낌이 들어 작품을 판매하지 않기로 결정해 또 한 번 놀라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서역의 거장이라는 그런 무거운 옷을 벗어내리시고 장르를 구분하기 힘든 그리는 행위 자체로서 만들어지는 이런 도상들을.
남석 선생은 이번 전시회를 통해 새로운 화두를 안고 새로운 작품 활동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태호입니다.
최저임금 위반 신고는 늘어나고 있지만 단속과 처벌은 솜방망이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지난해 대구노동청과 대구 서부지청에 접수된 최저임금 위반 신고 건수는 구십 건으로 지난 이천십이 년 칠십이 건에 비해 이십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하지만 고용노동부의 지도감독은 지난해 삼백구십칠 건으로 지난 이천십이 년 오백육십이 건에 비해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줄었을 뿐 아니라 처벌도 과태료 한 건, 사법처리 한 건에 불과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십칠 회 영덕대게 축제가 오늘부터 육 일까지 사 일간 영덕군 강구 대게상가 거리를 중심으로 천년의 맛, 사랑해요 영덕대게라는 주제로 펼쳐집니다. 이번 축제는 서기 구백삼십일 년 태조왕건이 예주 지역을 행차한 모습을 재현한 태조왕건 행차와 개판, 거리 퍼레이드를 시작으로 대게 낚시체험, 황금대게 깜짝경매, 칠공팔공 가면 고고장 등 문화와 체험거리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대구교육청이 맞벌이 가정 자녀들을 위해서 아침과 저녁 돌봄 유치원을 운영합니다. 아침 돌봄 유치원은 모두 열한 곳으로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운영되고 저녁은 오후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서른 곳에서 운영됩니다.
엠비씨 생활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